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더자카 베스트워밍 극세사 블랭킷은 포근하고 따뜻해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캠핑과 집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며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샤이닝 포인츠 소파 낮잠 무릎 담요는 부드럽고 포근해 겨울철에 최적입니다. 따뜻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애착템이 되었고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3위입니다. 더자리 마이블랭킷 극세사 담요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온성과 휴대성이 뛰어나 집이나 캠핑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코멧 홈 포근 플리스 똑딱이 담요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똑딱이 단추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겨울철 완벽한 보온성과 다양한 활용도로 만족스러운 상품입니다. 1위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가벼운 이 무릎 담요는 따뜻하고 휴대하기 좋아 많은 사람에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적당한 크기와 편리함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